창세기 계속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야곱의 인생의 최대의 위기가 찾아온 것만 같습니다. 라반의 집에서 종살이를 하듯이 살아가면 갖고 그래서 또 재산을 모았는데 하나님께서 축복하셨지요. 어, 그의 재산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형통하게 된 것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야곱의 삶이 형통하게 되자 그를 시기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이제 라반의 아들들이었죠. 그로 말미암아 이제 라반에게도 미움을 사게 돼요. 오늘 일 절과 이 절이 그렇게 시작합니다. 우리 일 절, 이 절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시작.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았다
이 모든 재물을 하는지라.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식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니라. 어, 라반의 자식들이죠. 어떻게 보면은 야곱에게는 이제 매형 이렇게 되는 사람들인데 그들의 눈초리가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야곱이 아버지의 소유를 빼앗았다고 말했습니다. 야곱은 아버지의 소유를 빼앗지 않았습니다. 종살이 하듯이 열심히 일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반이 열 번이나 속였다. 오늘 말씀에 나오잖아요. 빼앗은 것도 아니고 속인 것도 아닌데 형들에게 시기를 사게 된 거예요. 미움을 사게 됐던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문제는 거기에만 있지 않았어요. 그 말을 듣고 나서 라반의 안색을 살펴본 즉 라반의 안색이 이전과 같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기를 바라보는 눈빛이 달라졌다는 것을 야곱이 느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야곱에게 찾아온 또 하나의 위기, 어쩌면 그의 삶을 다시 한번 바꿔놓는 전환점이 되는 사건이 시작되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일 절과 이 절, 그의 처한 상황, 형편을 보면서 몇 가지를 생각해 보았는데, 첫 번째는요, 형통할 때에 위기가 찾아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축복하실 때에 그 축복과 동시에 우리의 삶에 고난이 찾아올 수 있고 위기가 찾아올 수 있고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야곱은 이제 레아를 얻고 라헬을 얻고 난 다음에 이제 그의 삶이 자리를 잡기 시작했다. 아, 이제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을 얻었다 생각했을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이제 그 라반의 집에서 열심히 일어나, 일하면서 재산이 모아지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어느 정도 형통하게 되는 건 하나님이 나를 복주시고 내가 이제 여기에서 살면 이제 잘 살 수 있을 것만 같다. 이제 그렇게 이주민의 삶을 정착하게 된 것인데, 형통하게 될 때 그의 삶의 위기, 어려움, 고난이 찾아오게 된 것이 오늘 말씀을 보면서 발견하게 된 첫 번째 이야기인 겁니다.
사랑하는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형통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복 주실 때가 있는데 그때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면요, 위기에 넘어지게 되는 거예요. 위기로 말미암아 그 형통을 누리지 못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감사한 거는 그래도 우리가 살펴보게 될 텐데 야곱이 그래도 이 위기 때 깨어 있었어요. 그 위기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먼저 여러분에게 축복하고 싶은 것은요, 형통이 찾아올 때 위기가 같이 온다는 것, 형통 뒤에는 고난이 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형통일 때 오히려 취하는 것이 아니라 깨어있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형통할 때 취할 수가 있어요. 형통할 때 교만해질 수 있어요. 형통할 때 하나님을 잊을 수가 있어요. 두 번째 또 한 가지 말씀을 통해서 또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은요, 늘 속이기만 했던 야곱이, 늘 약은 방법으로 승리만 했던 야곱이 이제 자기보다 더한 상대를 만나서 위기에 빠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야곱은 꾀를 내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언제든지 그가 마음 먹은 것은 원했던 건 얻어낼 수 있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야곱보다 더한 사람 만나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울 것 중에 하나는요, 꾀를 내는 사람은 자신도 그 꾀에 빠지기 마련이라고 하는 거예요. 남을 속이면서 성공한 사람은요, 언젠가 누군가에 속아서 또 어려움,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인생인 것만 같아요. 이렇게 말하는 것이 좀 제가 어, 저보다 더 연배가 많으신 분들 앞에 말하는 것이 좀 부끄럽지만 그렇게 되는 것만 같아요. 내가 남을 잘 속이면요, 언젠가 나보다 더 잘 속이는 사람을 만나고, 내가 남을 어렵게 만들면요, 언젠가 나도 어려움을 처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면 좋을까? 전혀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이 제일 좋은 것만 같은 거예요. 열심히 속이다 보면요, 속이는 사람 만나고요. 열심히 꾀부리다 보면요, 나도 나보다 더 꾀부리는 사람 만나게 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아가면요, 하나님이 지키시는구나. 여러분, 시편 기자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 있어요. 시편 팔십사 편 십일 절 보게 되면요, 한번 볼게요. 같이 시작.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않는다. 정직하게 행하는 자를 하나님이 지키시고 돌보신다. 하나님은 그래서 해요, 방패요, 은혜와 영화를 주시는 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맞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직하게 살아가면요, 하나님이 지키고 하나님이 좋은 것을 채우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내가 꾀를 내고 내가 머리를 써가지고 내가 누군가를 속이며 살아간다고 하면요, 여러분, 나보다 더 꾀 있는 사람이 반드시 있어요. 나보다 더 똑똑한 사람이 반드시 있어요. 그래서 언젠가 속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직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바르게 살아가면은 천천히 가는 것 같아도 언젠가는 하나님이 정직하게 살아가는 사람, 바르게 살아가는 사람을 복주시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또 한 가지 말씀을 통해 또 배우게 되는 것은요, 위기가 올 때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고난이 오게 되면요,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오늘, 이제 우리가 뒤에 살펴본 말씀이에요. 고난이 찾아오게 되자 이제 야곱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하게 됩니다. 아니, 지금까지 야곱이 이 여러 가지 환난들을 통해서 야곱의 신앙이 성장했어요. 그런 말미암아 이제 이 고난의 때 야곱이 하는 고백들이 정금과도 같은 고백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도 이 고난의 때에 여러분의 삶에 지금 위기가 찾아왔다면요, 그 위기의 때에 하나님 앞에 더 간절히 기도해서 그 위기의 때에 여러분의 신앙도 성장해가고 성숙해져가고 여러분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음성도 들을 수 있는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본격적인 주제가 무엇인가? 첫 번째 말씀을 통해 배우는 것은요, 첫 번째, 고난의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고 고난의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삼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비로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뒤집어 말하면요, 이제 야곱이 하나님의 소리를 듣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야곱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 것 아닙니까? 야곱은 지금까지 자기의 힘, 자기의 꾀 이런 거로 살아온 사람이에요. 야곱의 삶의 원칙 이런 거 한번 이야기해 보면요, 야곱의 삶의 원칙은요, 성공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도 가리지 말자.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뭐 수단과 방법도 가리지 말자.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원하는 것만 얻으면 된다. 이것이 야곱의 삶이었어요. 그래서 야곱의 삶은 외로울 수밖에 없었어요. 야곱의 삶은요, 자기의 몸부림치는 것으로 살아오는 인생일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살아온 야곱에게 위기가 찾아온 거잖아요. 속이면서 어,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살아오다가 고난이 찾아오고 위기가 찾아온 건 아니에요. 그런데 감사한 것은 그 고난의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자신의 목적에 심취해서 앞만 보고 달릴 때는 들려오지 않던 하나님의 음성이 이제 고난이 오고 갈등이 생기게 되고 자기 힘으로 안 될 때에 이제 비로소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열심히 달려갈 때는요, 옆에를 보지 못합니다. 열심히 달려갈 때는요, 하나님의 음성도 들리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곁에 계신데도 불구하고 내가 앞만 보고 달려가다 보니까요, 내가 내 안에 원하는 것을 얻고자 그것만 바라보면서 달려가다 보니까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위기가 감사한 것, 고난이 감사한 건요, 고난은 우리를 멈추게 하는 거예요. 고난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고 그 고난이 우리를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감사한 일이죠.
전 가만히 생각해 보게 되면요, 이 야곱이 고난의 세월을 보내오면서 그 고난의 자리 때마다 멈춰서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할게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무엇 때문에 일이 잘 풀리지 않아서 내가 열심히 달려왔지만 멈춰설 수밖에 없었다면 그 멈춰진 그 시간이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음성, 하나님 음성을 들려주시는 시간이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딱 멈춰섰다는 거 어쩌면 축복인 거예요. 내가 아무것도 알 수 없어, 꼼짝달싹 못하겠어, 그거 어쩌면 우리에게 축복인 거예요. 그 시간에 하나님의 음성이 비로소 들리고 하나님이 선명히 보이기 때문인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고난의 때에 야곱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요, 야곱이 정금과도 같은 고백을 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배우게 되는 것은요, 이 위기를 통해서 야곱은 하나님을 만났고 또한 그 위기를 통해서 야곱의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전 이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 고난이 우리의 삶의 전환점이 된다는 거예요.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로운 삶으로 옮겨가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가만히 생각해 보게 되면은 어, 아버지 집을 떠나 베델에서 돌베개 베고 잘 때 야곱의 삶이 얼마나 외롭고 그의 삶이 얼마나 고단했겠습니까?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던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 야곱이 겪게 되는 첫 번째 위기였어요. 그런데 그 위기의 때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베델의 하나님, 야곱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래서 야곱이 위로받게 되고 힘을 얻어서 라반의 집까지 갈 수 있게 된 것 아니겠어요? 그리고 이제 그 라반의 집에서 한 시즌을 보내게 됩니다. 그 한 시즌을 보내고 난 다음에 다시 그의 삶이 떠날 때가 된 거예요. 떠날 때가 됐을 때 하나님이 다시 한번 그 위기, 고난, 그 어려움을 통해서 다시 나타나게 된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은요, 그 고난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듣게 되는 계기가 될 뿐만 아니라 그 고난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우리의 삶을 옮기시는 것, 우리의 삶을 전환시키는 계기를 만들어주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저는 이 말씀이 되게 감사하고 좋더라고요. 그럼 우리의 삶의 전환점이 언제 찾아오게 될 수 있을까? 어, 때로는 내가 선택하고 내가 결정할 때도 있습니다. 아, 내가 이제 뭐 이렇게 해야겠다. 아, 내가 이제 이렇게 가야 되겠다. 이제 내가 계획하고 내가 이제 준비할 때도 있지만요, 또 어떨 때는요, 우리의 삶의 큰 전환점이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전환점을 만들어 주실 때가 있는 거예요. 고난인 줄 알았는데, 내 인생의 모든 것이 꽉 틀어 막힌 건 줄만 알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내 삶을 옮기시는 전환점이 되는 거죠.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오늘 라반의 집을 떠나게 됩니다. 이 고난으로 말미암아 다시 베델로 되돌아가게 됩니다. 베델은 한 야곱이 약속한 곳 아니에요. 내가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겠다고. 이 뒤에 또 한 번의 사건을 만나게 되는데, 이 고난을 통해서 야곱의 인생의 전환점을 맞고 그 전환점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렇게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삶에 고난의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분이 되시길 바라고, 그 고난의 때 여러분의 삶의 전환점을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을 옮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이 또다시 새로운 길로, 또 형통의 길로, 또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로 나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또 말씀을 통해 배우게 되는 것은요, 이제 야곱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하나님을 나를 지키신 하나님, 그렇게 고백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 한번 어, 칠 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시작.
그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열 번이나 변경하였으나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오늘 야곱의 고백이 나오는데, 야곱의 대화가 나오는데 야곱의 입에 하나님이란 말이 떠나지가 않습니다. 너무 감사한 거예요. 지금까지 야곱은 하나님을 찾은 적이 없습니다. 내 인생이 하나님 때문에 되었다 이렇게 말한 적이 없는데, 이제 고난의 자리에서 야곱이 끊임없이 고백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오늘 칠 절에 무엇이라고 나옵니까? 한, 어, 그대들이, 아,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서 품삯을 열 번이나 변경했지만, 나를 속여서 어렵게 만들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어떻게 했다고요? 막으사. 하나님이 그를 막아서 나를 지키고, 또 이렇게 정확히 말하면 내 재산을 보호해 주시고 나로 하여금 타지의 땅에서 안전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야곱의 고백대로 표현하자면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고난을 막으신 하나님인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요, 사람들이 우리를 속이려고 할 때, 해하려고 할 때 사람들이 그 곤모 술수에서부터 우리를 지키시고 막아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야곱의 인생을 보면서요, 이 오늘 야곱과 라반의 삶을 보면서요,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똑똑해도요, 여러분보다 뭐 더 똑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인생에 많은 것을 경험했다고 하여도요, 정말 누군가가 여러분을 속이고자 하고 달려들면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을 넘어뜨리고자 마음먹고 달려오게 되면요, 우리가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들을 막으시는 하나님.
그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가만히 보니 야곱은 약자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요, 야곱은 고향을 떠나 이민자의 삶을 살고 있었던 거예요. 그곳에는요, 야곱의 편은 없었습니다. 라반도 또 라반의 아들들도 다 이제 야곱에게는 어려운 사람들, 야곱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그들을 막아서 하나님이 야곱을 보호하시고 지켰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악한 자들로부터, 속이는 자들로부터, 정말 못된 사람들로부터 지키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고백해 볼까요? 악한 자들을 막으시는 하나님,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 아멘. 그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구절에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구절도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아, 내가 지금까지 내가 형통했고 내가 똑똑했고 내가 이제 양들을 이렇게 그때 뭐 우물가에서 먹이기도 하고 막 이 모든 것들이 야곱은 내가 똑똑했고 내가 잘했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야곱의 고백이 바뀌었다는 거야. 뭐라고 바뀌었는가? 하나님이 라반에게서부터 빼앗아서 내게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 이 고백이 놀라워요. 주어가 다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야곱이 하나님을 고백하기 시작했어요. 자신의 꾀, 자신의 방법으로만 살아왔던 야곱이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 야곱의 삶에 찾아오셔서 야곱을 성숙하게 만들자 그가 고백하기를 하나님이 나에게 빼앗아 줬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수요일날, 지난 수요일날 창세기 큐티 세미나 했었잖아요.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는 족장에 대한 이야기예요. 아, 이, 야, 유, 아브람, 이삭, 야곱, 요셉에 대한 네 명의 족장에 대한 이야기가 십이 절부터 오십 절까지 나오잖아요. 그 네 명의 족장들의 삶은 똑같은 구조, 똑같은 패턴이 반복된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어떤 것이에요? 그들이 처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는 미성숙하고 어리석고 믿음이 없고 부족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에는 형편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랬던 그들을 하나님이 결국은 이끄셔서 믿음의 사람으로, 복을 근원으로 형통한 사람으로 바꾸셨다는 건 아닙니까? 그것이 네 명의 족장의 삶의 똑같은 패턴이에요. 창세기 기자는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아브람이 부르심을 받았지만 참 부족한 모습, 아내도 쏘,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기도 하고 하나님을 비웃기도 하고, 그런데 아브람을 하나님이 결국은 자기 아들 이삭을 바치는 믿음이 있을 때까지 한 이끌어 가셨다는 거예요.
야곱 역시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야곱도 꾀가 많은 사람, 남을 속이는 사람, 욕망으로 가득 찬 인생이었지만 그 야곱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바꾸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셨다는, 그게 창세기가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주제거든요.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요, 우리 인생의 주도권이 하나님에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붙들어서 부족한 인생도, 믿음이 없는 인생도, 또 뭐 형편없는 인생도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까지, 그 믿음의 자리까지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다는 그 이야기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야곱도 보시기 바랍니다. 야곱은 매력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야곱이 교회에 있으면은 교회 힘들어요. 그 꾀 많고 남속이고 자기 욕심대로 살아가고 배려하지 않고 이 야곱 같은 사람만 교회에 있으면 힘들어요. 그런데 감사한 것은요, 그 야곱 같은 인생을 하나님이 바꾸어 가신다는 거죠. 어쩌면 교회는 그런 곳이에요. 교회에 처음 올 때는 다 야곱 같은 사람이에요. 세상에서 상처받고 자기의 꾀와 욕심, 자기의 욕망으로 가득 찼지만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의 주도권이 그의 삶을 바꾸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야곱이 하나님을 고백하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바꾸셨습니다. 하나님이 악인으로부터 나를 보호하시고 하나님 나를 지켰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여러분 오늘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주도권 하나님이 붙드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기억하시는 것을 말미암아 또 오늘도 성숙의 길로, 성장의 길로 한 걸음씩 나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또 말씀을 통해 배우게 되는 것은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우리를 끊임없이 지켜보시고 우리를 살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십이 절 말씀 한번 읽고 마칠게요. 십이 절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이죠. 라반이 너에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사실 라반은 야곱보다 더한 사람이죠. 야곱도 속이는 자고 영악한 인생을 살아왔지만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네, 조심해야 돼요. 아무리 대단한 것 같아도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습니다. 에서에게 야곱은 영악한 사람이었어요. 에서는 야곱을 이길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야곱은 라반을 이길 수가 없었어요. 야곱은 라반에게는 어리석은 애송이에 불과했습니다. 라반의 손에 야곱이 놀아날 수밖에 없었어요. 사랑하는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내가 아무리 똑똑하고 내가 아무리 영악한 것 같아도 하나님이 돌보시지 않으면 우리 언젠가 또 나보다 더 영악하고 나보다 더 똑똑한 사람 만납니다.
이제 저도 이제 조금씩 나이를 들어가면서 이제 후배들의 모습을 보면 보이는 게 있죠. 아마 여러분들도 이제 얼마나 많은 교역자들을 보셨습니까? 이제 아마 우리 권사님들, 장로님들 이제 보이시는 게 있겠죠. 아, 아직은 미성숙하구나, 아직은 부족하구나, 이게 다 보이는 거예요. 이 야곱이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을 만났어요. 그의 삶에 아마 제일 큰 위기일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다 지켜봤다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를 지켜보신 하나님, 여러분이 어떠한 처지에 놓였을 때, 여러분을 억울한 형편에 놓였을 때 여러분을 지켜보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하갈이 생각이 났습니다. 이스마엘을 임신한 채 도망 나온 하갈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무엇이라 말씀하셨습니까? 나는 감찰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감찰한다는 것은 내가 살핀다는 거예요. 너의 마음도 살피고 너의 형편도 살피고 너의 처지도 살피신 하나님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오늘도 우리를 지켜보시고 우리를 감찰하신 하나님, 우리의 중심 안에 어떠한 마음이 있는지 살피시고 또 우리를 억울하게 하는 이들은 없는가 감찰하시고 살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걱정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걱정은 이사야서 사십 장 말씀 보면요, 하나님이 나를 잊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소원, 내 송사는 돌보지 않는다는 것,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 억울함 아닌 억울함, 그런 피해의식이 있었어요. 아니 어쩌면 우리들도 그런 피해의식 속에서 신앙생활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 내 기도는 듣지 않으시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내 형편은 살피시는 것 같지 않고, 하나님이 나만 그냥 내버려 두는 것만 같다라는 그런 영적인 고립감, 어쩌면 영적인 이제 피해의식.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내가 너를 지금 지켜보고 있고 라반이 너에게 했던 그 모든 일들을 나는 알고 보고 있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 억울한 일을 만나도 힘든 일을 만나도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십시다.
하나님이 지켜보시고 또 하나님은 정말 다 알고 계시고 그리고 때가 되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새로운 길로 새로운 인생의 전환점으로 옮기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은혜 속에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돈하도록 하십시다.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형통하기 시작하자 또 라반의 아들들과 라반까지도 야곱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바라보는 안색이 달라졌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형통할 때에 위기가 찾아올 수 있다는 것, 우리의 삶이 형통할 때에 고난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여러분, 형통할 때에는 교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형통할 때에는 자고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형통할 때 더 기도하고, 형통할 때 더 깨어있고, 형통할 때 더 주님의 음성 듣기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 깨어서 고난이 찾아오는 것을 바라볼 줄 아는 사람들, 또 파수꾼처럼 그것을 지켜보며 감당할 줄 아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통해 배우게 되는 첫 번째 교훈은 우리의 삶이 고난이, 삶의 고난이 찾아오지만 그 고난은 우리의 삶을 새로운 전환점으로 바꾸시고 옮기시는 하나님의 계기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야곱에게 얼마나 큰 고난 위기입니까? 그런데 그 고난이 다시 하나님의 약속을 되찾고 고향으로 되돌아가는 전환점이 되었어요. 여러분, 고난이라고 지금 여러분의 삶이 힘들다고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오히려 그 고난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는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는 분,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고난을 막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배우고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야곱의 고백인 것이지요. 오늘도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들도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고난, 그 고난도 막으시고 그 고난 가운데 여러분을 지키신 하나님 경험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감찰하신 하나님, 지켜보신 하나님, 여러분 억울해하지 마세요. 힘들어하지 마세요. 하나님 여러분 곁에서 불꽃 같은 눈으로 여러분을 지키시고 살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